해체되었다라고 이렇게 정리를 해주시면서 역사적인 연구와 평가가 미흡한 것으로 알고 있다 하면서 일제강점기 보천교의 국권 회복 및 독립운동 자금 모금 등은 당시 우리 민족에게 새로운 희망을 준 민족운동.
그 연구는 덜 되고 또 역사적 재조명도 좀 필요한 상황이기 때문에 이 부분에 대해서 만약에 장관으로 임명된다면 그러면 바로 그 관련 부처와 협의를 해서 재조명의 방식을 찾아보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.
예. 그리고 제가 두 번째 이제 서면 질문에서 근대 문화적 가치가 뛰어날 것으로 추정되는 11전, 지금 현재 조계사 대웅전을 말하는 겁니다. 11전 등 보천교 본원을 복원하는 문제에 대한 구체적인 계획에 대해서 질문을 드렸더니 자료 고증과 문화재위원회의 심의 등을 통해 결정되어야 할 것으로 판단된다 그랬는데 이거를 뭐 문화재청에다만 미루지 마시고 장관이 되시면은 직접 장관께서 문화재청장과 협의를 하면서 아주 본격적이고 아주 적극적으로 마치고 정성껏 아주 성의껏 작성이 돼서 감사하다는 말씀을 드리면서 다시 한번 그 장관 후보자의 의지를 확인하고 또 기록에 남기는 의미에서 제가 그 서면 질의했던 것을 중심으로 마무리 질의를 하겠습니다.
네. 네네.
제가 그 서면 질의로 항일운동의 근간이자 민족 종교였던 보천교의 역사적 재조명 필요성에 대한 견해를 제가 물었었는데 그 서면 답변이 아주 잘 되어 있습니다. 교주 차경석이 1911년 전북 정읍 이반면 대흥리에서 창립을 해서 동학정신을 계승한 증산교 계열의 신흥 민족 종교로 한때 신도 숫자가 600만 명에 이를 정도로 교세가 확장되었다 하면서 항일운동으로 일제강점기 민족 종교 중 가장 많은 항일기사를 작성했고 신인동맹 비밀결사를 조직해서